안녕하세요. 강남역 일 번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전광훈 목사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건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이 되게 많이 왔는데 제가 일관되게 나 재개발 전문가 아니니까 <laughs> 묻지 마라 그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 사실 전광훈 목사가 정치적인 행보를 많이 보이기 때문에 자칫 이야기 잘못하면은 또 정치적인 이슈로 불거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다가 아, 이건 제가 한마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뭐 제가 그렇게 관심 있는 주제는 아니었거든요. 예, 그런데 아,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장위 십구 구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장위 십구 구역 에워싸고 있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해서 십오까지 있네요. 이게 뭐냐면 장위 뉴타운입니다. 이명박 당시 그 옛날 옛날 서울시장님으로 재직 중이실 때 그때 장위동 여기 일대를 전체를 재개발해서 뉴타운식으로 만들어 보자라고 하면서 재개발 촉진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장위 뉴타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규모가 큰 뉴타운 구역이고, 그 안에서 이제 쪼개져서 구역별로 재개발 사업이 진척이 뭐 진행이 있고 이렇습니다. 어, 화면 보시는 것처럼 사랑제일교회 주변 장위 십구 구역입니다. 장위 십구 구역은 이미 철거를 했습니다. 스카이뷰로도 나올 정도로 철거를 했는데 사랑제일교회와 그 주변은 이렇게 철거를 하지 못하는데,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사랑제일교회 강제철거 결사저지라고 돼 있죠. 신도들이 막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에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죠? 뭐 재개발하는 지역에서 자주 봤던 일이고, 우리는 뭐 예전에 용산 사태도 보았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그런 정도가 아니었어요. 우선 사랑제일교회 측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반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대를 하면서 이제 무리한 보상금을 요구를 했죠. 사실 재개발 사업은 그렇습니다. 사업에 반대를 하면은 감정평가 금액을 받고 그 다음에 그게 만족하지 못하면 소송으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수용 재결로 가서 보상금을 증액하는 과정으로 거치는 것이 맞습니다. 그게 법적인 절차입니다. 그래서 사랑제일교회도 그런 법적인 절차를 한, 재개발 사업에 반대한다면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 옳죠. 예, 그런데 뉴스에서 나오듯이 오백육십억 가량의 합의 보상에 받기로 조합과 합의를 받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보면 아, 좀 교인으로서 덕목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개인도 감히 저렇게 하지 못하는데 교회라는 가로를 닫고 자기 신도들을 내세워서 거의 뭐 그 민주노총급의 시위를 해가지고 이렇게 얻어냈다. 그런 점에서 좀 비난받을 만하지 않느냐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맨 처음에 교회 부동산의 감정평가 금액은 팔십이억 원 정도였습니다. 팔십이억 원 여기 있네요. 팔십이억 원 정도였는데 그 소송했죠. 일 심, 이 심, 삼 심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조정안을 끌어낸 것이 백오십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재개발 감정가 팔십이억인데 백오십억 원이면 굉장히 크게 증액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반대를 하고 그 다음에 수용 재결이면 수용권이 발생하기 때문에 조합이 강제로 철거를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수용권을 발동하려고 하니까 결사저지를 한 거죠. 이렇게. 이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조합원들이 투표를 했습니다. 교회가 요구하는 오백육십억을 주고 인수를 해서 빨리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시간을 끌고 사업을 할 것이냐, 뭐 아니면 빼고 갈 것이냐, 이런 주민 투표를 붙였는데, 조합원 투표를 붙였는데 조합원들이 막 오십육억 주고 빨리 합시다 라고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 철거까지 해버렸으니까 더, 그죠? 조합원들한테 불리하게 돼버렸죠. 사는 집이 없어져 버렸는데 아이고 막 빨리 하자, 철거까지 한 거. 이래가지고 주기로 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랑의 교회 측의 어떤 주장이 타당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교회가 이만한 사이즈를 다른 데서 지으려면 오백억 정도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아, 그 점 저는 좀 인정하지 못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다른 데 교회 가서 짓는 비용이 그만큼 든다라고 한다면 교회는요, 종교용지는 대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대토를 팔십 퍼센트 정도 면적으로, 종전부지의 팔십 퍼센트 면적 대신에 그 주변의 땅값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땅도 되게 반듯한 걸로 받겠죠. 그죠? 음. 그래서 그걸 받고 또 지금 안쪽 자리인데 큰 길가 쪽을 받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훨씬 교회 가치가, 부동산 가치가 올라갈 건데 그런 걸 거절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데서 지으려면 돈이 필요, 그만큼 필요하다. 억지에 가깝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백육십억 정도를 조합원들이 어쨌든 찬반 투표를 해서 한, 승인한 거 아니냐, 즉 그만큼을 주더라도 조합원의 이익이 되니까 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점에서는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물론 그 사랑의 교회가 갖고 있는 부지가 그 부지를 활용해서 아파트 개발 사업하면 이익이 많이 나니까 그런 걸 주더라도 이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틀렸습니다. 왜 틀렸냐면 그렇게 이익이 나는 거라서 더 이익을 뭐랄까 시세라든지 시세보다 좀 높게 했는데도 시세를 팔십이억이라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 두 배 백오십억까지 했는데도 더 높게 한 거죠. 이거는 그 교회 부지가 갖고 있는 개발이 그 이상을 먼저 내놔라고 한 거였거든요. 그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부지에서 나는 개발 이익만큼을 더 먹으려고 한다면 그러면 조합원으로 참여를 했었어야죠. 조합원으로 참여하지 않고 내가 나는 이익까지 고려해가지고 보상해내라. 그러면 어떤 조합원이 사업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지금 가치는 일억인데 조합원이 되어서 나중에 끝나면 내 가치가 오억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오억 주라. 내 안 그러면 못 나간다. 그런 식으로 오억 받아낼 수 있다면 그 어떤 조합원이 재개발을 하겠어요? 그냥 오억 받고 먼저 먼저 나, 나 나가버리죠. 맞죠? 거기다 한 개 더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도 장위 십구 구역도 분명히 조합원으로 끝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청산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죠? 아마도 돈이 당장에 급해가지고 경매 넘어가기 목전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재개발사 끝까지 가기보다는 청산금을 먼저 받자, 보상금을 받자 이렇게 된 분들일 겁니다. 그런 분들의 금액은 아마도 사랑의 교회와 비슷한 그 토지 가격을 가진 분들, 사랑제일교회에 비교했을 때는요, 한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의 보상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건 어떻게 할 거예요? 이 형평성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돈 없는 사람들이 생기, 돈 없어서 재개발사 끝까지 못 가고 그냥 청산금 받은 사람들, 그 상실감을 어떻게 보상할 거예요? 맞죠? 거기다가 이게 지금 얼만큼 말이 안 되는 거냐면 사랑의 교회 부지가 대략 한 오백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정확한 면적을 교회랑 그 교회 일대 지번 다 계산했거든요. 그러니까 조합 앞으로 된 등기된 거 말고 나머지를 다 계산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한 오백 평 정도 되는데, 아니 오백 평 토지로 오백육십억 보상을 받는다. 오백육십억에서 육십억 잘라내고 오십억 보상 받는다. 이런 뭐냐, 평당 일억 보상 받는 거잖아요. 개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삼백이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이러면 평당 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천만 원, 평당 천만 원 정도 되는 땅을 일억 보상받았습니다. 공시지가, 개별 공시지가입니다만, 어, 평당 천만 원 정도다. 그러면 평당 삼천이면요. 둘러쓰는 금액 아닌가요? 그죠? 근데 평당 일억 보상을 받았습니다. 정말 많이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도 형평성이 안 맞죠. 그죠? 오백억 들고 다른 데 교회에 가서, 다른 데 가서 교회 차리려면 그 정도 돈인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오백억이면 엄청 많이 받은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그렇다면 그 오백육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보상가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국회의원들 월급 깎아서 주는 거예요? 북한이 주는 거예요? 일본이 주는 거예요? 유엔이 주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 교회랑 이웃하고 있던 그 이웃들, 가로를 닫고 조합원들이 주는 겁니다. 그 이웃한 조합원들이, 교회랑 한 긴 시간 동안 이웃해왔던 조합원들이 주머니 털어서 추가 분담금이라는 이름으로 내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참, 어, 좋지 않죠. 그죠? 마지막으로 뭐 말씀 하나 더 드리자면, 저는 기독교인을 욕한 적이 없습니다. 예. 제 세입자 중에도 기독교, 어, 교회가 하나 있는데, 청량리 건물에 삼 층에 교회가 들어와 있는데요. 그 목사님도 굉장히, 어, 덕스럽고 좋은 분이십니다. 제가 아는 종교인들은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덕목이 높으시고 윤리적이시고 말씀도 인자하시고 그렇게 좋은 분들입니다. 자, 그러나 저는 지금 그래서 어느 특정한 종교인이나 교인을 욕하려고 하는 것이 전혀 아니라, 예, 사랑의 교회와 그리고 그 목사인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행태가 너무 법치주의를 무시했다. 법치주의마저 무시한 잘못된 행태였다라고 하면서 부동산 전문가 입장에서 어떤 것들이 억지스럽고 잘못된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점 혼돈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라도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